대법원에서 그 압수수색 영장이 있지 않습니까?
예.
구속영장에 대해서는 영장실질심사가 있습니다만은 이 압수수색 영장에 대해서도 좀 판사가 좀 복잡하고 사건 내용을 잘 모를 경우 함부로 내줄 수가 있으니까 관련자를 불러서 대면 조사를 한 뒤에 결정을 하겠다.
예.
이런 내부 규정을 고치려고 하는 모양이죠. 그건 뭐 이 행정부 쪽 소관이 아니고 대법원에서 규칙인 모양이.
대법원 규칙이 형사소송 규칙입니다.
아, 그건 놓고 지금 논란이 빚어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말씀드린 대로 재판에 관한 사항에 관한 법률, 법원 조직법이라든가 형사소송법이나 민사소송법 밑에 법률 밑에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잖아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런데 다른 법은 전부 다 정부 부처에서 만드는데 이 재판에 관한 법률의 하위 법령들, 이거는 대법원 규칙으로 만듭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민사소송 규칙, 형사소송 규칙, 가사소송 규칙 이런 거는 이제 법을 대법원 제정하는데, 그게 비록 상위법의 하위법에 불과하지만 국민들한테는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게 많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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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왜냐하면 형사 절차나 민사 절차가 거기에서 규율되니까.
그렇겠죠. 예, 예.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구속영장은 이제 사실 사람의 인신을 구속하는 거니까 영장실질심사라는 거, 그거 도입된 후에 구속영장 발부가 사실 많이 줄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어떤 인권 보호에 어떤 진일보한 성과를 남겼다 하는데, 지금 문제는 압수수색영장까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 하는데, 제 생각은 물론 압수수색영장도 그 인권 침해적인 요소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강제수사라는 건 있죠.
예.
원래 인권 침해적입니다. 근데 우리가 인권 침해를 갖다 감수하고서라도 이 범죄를 밝혀내고 처벌받게 하는 게 맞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거든요, 이때까지.
그렇죠. 예. 음,
그런데 김명수 역시 대법원장은 우리법 연구회 출신답게 인권 보호가 더 중요하다.
음, <laughs>
범죄 밝혀내는 것보다도. 이 범죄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참 좋은 이번에 규칙 개정이 되겠지만, 이 수사라는 건 있죠.
음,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중요한 게 밀행성입니다.
음.
좀 어려운 말인가요?
예, 예.
밀행성. 좀 드러나지 않고 은밀하게 한다는.
은밀하게, 예, 그래.
왜냐하면 그게 밝혀지는 순간에 증거인멸 다 해볼 수 있으니까.
다 내빼버리든가 증거인멸하든가 그러죠.
그리고 아까 제가 그 관련돼서 말씀드렸지만은 증거인멸이 많은 부분 무죄될 수밖에 없는 게 많아요.
음, 음,
왜냐하면 자기 사건은 증거를, 이걸 방송에서 말하면 전부 다 그렇게 안 하겠죠.
네,
자기 사건은 증거를 인멸해도 이게 죄가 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증거인멸죄에서.
아니, 그렇다면은 범죄 혐의가 있거나 알잖아요, 낌새가.
예, 예.
검찰이나 경찰이 내 사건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걸. 그럼 증거를 전부 다 없애버릴 수 있다고.
아니, 그 김성태가 대표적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도망가 버리고.
수사기밀 미리 빼가지고 내빼버리고 증거 다 없애버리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렇게 되는데 나아가가지고 법원이 처리해야 될 압수수색 영장 발부에까지 그게 돼버리면은 검찰 수사는 아주 어려워지는 거죠.
예. 음. 예.
반면에 이 범죄 혐의자들의 어떤 범죄에서 처벌을 면하는 가능성은 높아지는 거고, 이 반비례 그거든요.
예. 예. 음.
그런데 그래서 저는 뭐 어떻게 여기 대해서 아직 그 규칙안을 갖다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결론은 못 내리겠지만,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지금 압수수색 영장도 제가 판사할 때 비해서는 많이 줄었습니다.
음. 음. 음.
범위가.
예.
옛날에는 뭐 거의 일체, 계좌 일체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는 영장을 발부 안 해줘요.
그렇게 안 되죠. 예.
특정하고 범죄와 관련성을 갖다가 검찰이 잘 소명을 해야지 발부될 정도로.
예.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규칙을 갖다가 지금 실질심사라는 걸 도입할 정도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과도기로 있죠.
음.
어떤 영장, 그 압수수색 영장도 좀 법관들이 엄청나게 좀 열심히 봐라.
음. 음.
사실 압수수색 영장 이 말이 나오는 게 아마 압수수색 영장은 구속영장에 비해서 발부가 좀 쉬웠어요.
쉽죠.
예.
거의 대부분 발부가 되지 않습니까?
수사에 필요하다고 봐버리니까.
예.
그런데 그걸로 피해를 입는 무고한 국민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압수수색 한번 당하면 그냥 혼이 나갑니다.
아, 지금은 안 그런데 옛날에는요, 그 집에 들어가잖아요.
멘붕이 됩니다. 예.
자택에. 사실 사무실하고 또 달라요.
예.
집은 평온이 유지돼야 될 장소인데 막 들어오면요, 책장 이런 거 그냥 수사관들이 넘어뜨리고 애들이 울고 불고 그런 게 없어져야 돼요.
예. 그럼, 그래가지고 그냥 난장판이 돼버렸죠. 예, 난장판이 되죠. 예.
그거는 지금은 안 그럴 겁니다. 그런데
글쎄요, 지금도 안 그런다는 보장은 없죠.
<laughs> 그러니까 예, 좀 폭력적으로 하는데요.
경찰이나 뭐 이렇게 수사관들 들어오면은 좀 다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런 규칙을 지금 쉽게 바꾸는 것보다는 어떤 그 범죄와의 관련성, 이 압수수색에 있어 필요성, 긴급성, 예?
예. 예.
이런 걸 갖다 좀 더 검찰이 청구할 때 자세히 적도록, 예, 그래서 판사도 또 자세히 보도록, 이 범죄와 관련 없는 까지 다 옛날에는 싹쓸이 해가지고 했는데 그런 걸 갖다 좀 통제를 엄밀히 하도록 하는 게 맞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이 구속영장이든 뭐 체포영장이든 압수수색영장이든 궁극적으로 영장실질심사가 도입되고 그런 것들은 다 인권 침해 그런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한번 줄여보자 그런 차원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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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 체포 압수수색 영장 이런 것들이 남발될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안에 대해서는 서면만 가지고는 이거 잘 모르겠다 할 경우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복잡다단할 경우. 그럴 경우는 대상을 분명히 이제 그 특정을 해가지고 뭐 수사관만 한다든가 검사만 한다든가 하면은 뭐 세일 염려는 없지 않습니까?
특정해주고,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좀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제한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안은 없나?
예, 제가 드린 말씀이 그런 겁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연구를 해봐야죠.
예.
그리고 본래는 압수수색영장 집행 시에도 변호인이 입회는 할 수 있어요, 변호사가. 그런데 뭐 일반 국민들이 아직 기소될지도 모르는 사건에까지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압수수색에 대응하라.
그런 경우는 참 드물죠.
이건 좀 돈이 많으니까.
뭐 조국 같은 사람은 뭐 압수수색 할 때 뭐 변호사 바로 불러가지고 하지만 일반인은 압수수색 나오면 뭐 변호사고 그런 생각도 못하고 벌벌벌 떨어버리죠.
예. 뭐 그게, 예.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오히려 그런 경우에 지금 국선 변호사 제도가 엄청나게 확대됐거든요.
예.
옛날에 국선 변호사 한번 선임하려면 뭐 70세 이상이니 뭐 해가지고 복잡했는데 제 생각에는 이런 그 압수수색 영장 발부가 될 때 검찰에서라도 아니면 판사가 영장 발부해주면서 조건으로 국선 변호사의 개입 이걸 갖다 명하면은 돈은 좀 국가에 좀 더 들겠지만 국가에서 돈이 좀 더 드는 것보다도 개인의 인권이 보호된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판사가 볼 때 아까 계좌 추적 이런 거는 사실 뭐 인권 침해 요소가 뭐 그것도 없을 수는 없지만 덜한데 가택수색 이런 거 할 때는 판사가 있죠. 어떤 그 영장에다가 국선 변호 입회해야 한다. 이 조건을 달면은 그냥 국선 변호 선임해 주면 돼요. 판사가. 지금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국선 변호인이 아니라 최근에 이런 게 나오니까 그 전관예우 강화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럼
국선 변호인은 거의 연수원 바로 나온 변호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전관하고는 관계없고, 예.
아니 그러니까 처음이야 국선 변호인이지만 나중에는 뭐 국선 변호인 필요한 사람 뭐냐, 변호사가 거기는 이 영장 실질 심사처럼 압수수색이라든가 이런 영장 청구할 때도 그렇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해요.
아, 그 돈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고 교수님, 저는 그런 거는 뭐 국선 변호사 해본 적도 없는데, 사회 모든 그런 제도에 일정 부분 부작용이 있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예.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런 부작용을 갖다 넘어서는 인권 보호의 필요성이 있느냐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인권보호가 더 중요하느냐, 아니면 수사 효율성이라든가 밀행성을 더 보장하느냐에 대해 어느 쪽에 더 초점을 맞춰야 하느냐, 그런 거예요.
예, 중요하냐. 효율성. 예. 그거지. 국민들이 뭐 전관예우 때문에 못한다. 그거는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쨌든 이 부분도 지금 대법원 쪽에서는 3월까지 이렇게 의견을 내면 6월에 판단해서 시행에 들어가겠다고 하는데 조금 그렇죠.
그 뭐 김명수의 치적으로 들어가겠네.
<laughs> 이것도 지금 치적쌓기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방안을 생각 안 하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그 공론화를 거쳐가지고 좀 신중하게 해야지, 무슨 군사 작전하듯이 언제까지 어떻게 하고 언제부터 우리 시행합니다.
중요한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비록 형사소송 규칙이라고 그러지만은 어떤 국민한테 끼치는 영향은 형사소송법하고 거의 같을 정도로 영향을 미칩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면 형사소송법이 만일 그런 식으로 개정된다면 국회에서 토론하고 표결하고 할 건데 이거 대법원에서 하면 있죠.
예, 예.
대법원장 마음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런 제도, 뭐 검경 수사권 분리도 그랬지만은 좀 더 신중하게, 그거는 법으로 됐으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대법원장이 자기 치적 쌓기에 골몰하지 말고 이게 얼마나 그 검찰에도 영향을 미치고 그다음 수사를 받는 국민한테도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러니까 국가 어떤 형벌권, 사법권의 효율적인 행사와 국민의 기본권 보장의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도록 하면서 어떤 규칙을 만들어야지.
어, 예, 예. 그럴 것 같네. 예. 음, 음, 예. 그렇죠.
아, 내가 나중에 국민의 인권을 위해서 내가 이 정도 치적을 쌓았다.
음,
이걸 위해서 말을 한다면은 지금이라도 좀 중간 중도 중단시키고 공청회, 그다음 검찰, 변호사, 판사, 법학교수 모두 참석하는 공청회를 충분히 거친다면, 일본에는 있죠.
음, 예. 예, 그러네요.
이런 제도 하나 고치려면은 한 10년씩 걸려요.
예.
일본은 물론 안정된 사회고 일본은 조금 보수적인 사회라서 어떤 기존의 그 어떤 규칙, 법률 이런 걸 개정하는데 상당히 신중을 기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음, 예,
근데 우리나라는 무슨 아까 <laughs> 말씀하신 군사 작전하듯이 어떤 치적으로 생각해 버리니까 항상 이렇게 좀 졸속. 그 나중에 지금 아까 우리 얼마 전에 공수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떤 진짜 이거는 공수처는 많은 토론을 거쳐가지고 한 10년간 연구해가지고 도입될 제도가 <laughs> 문재인 정권에서 하루아침에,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옥상옥이 되고 아무 필요 없는 기구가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인데 형사소송 규칙이 물론 대법원장, 대법원에서 만드는 거지만 국민들한테 미친 영향, 그 다음 국가 사법권에 미친 영향을 고려한다면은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법무부라든가 대검도 강력히 반발하고 있고 김명수가 9월에 나가지 않습니까?
예.
근데 6월부터 시행하겠다는 것은 자기 치적 쌓기로 오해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문제를 제기하는 건 좋아요.
그렇죠. 예. 아, 그건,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차기 대법원장이 오면은 거기서 더 신중하게 논의해서 신중히 논의해서 하도록 그렇게 해야지.
그렇죠. 한 몇 년간 검토해야 돼, 이걸. 예.
지금 뭐 6월에 지금 시행하겠다고 3월 14일까지 다 의견 내라고 했다는 거, 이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 한다면 있죠.
예.
시험적으로 조그만 법원에서 한번 해보고, 그게 어느 그 검찰의 어떤 수사 지장 이런 것도 보고 다 한 다음에 아, 그게 맞다.
<clears throat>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면 이제 하는데 로스쿨도 그렇고 저는 우리나라에서 이 정치인들이 사법제도 알기를 너무 우습게 알아요.
예.
예, 우리나라의 무슨 제도를 고치는데 너무 졸속하고 그다음 치적쌓기하고 이래버리니까 나중에 그 피해는 있죠.
예, 졸속이죠. 네.
국민들이 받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논란이 되고 있는 압수수색 영장에 대한 대면 이 조사 문제, 심사 문제도 김명수 대법원장이 치적쌓기 일환으로 해서는 안 되고 좀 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검토해서 차기 대법원장이 9월 이후에 뭐 취임을 하니까 그 이후에 논의를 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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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공적인 어떤 위원회 같은 걸 두고 해야 됩니다.
예.
이걸 갖다가 무슨 대법원장하고 행정처에 있는 간부들 몇 명이 그냥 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법률에 못지않은 규칙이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네요.
예.
진짜 중요한 규칙이에요.
예. 이걸 갖다가 그렇게 그냥
수사라든가 모든 면이 지금 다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을 대법원에 있는 판사 몇이 모여가지고 행정처에 있는 사람들이 대법원장의 뜻에 따라서 이렇게 고쳐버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야당이 네, 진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TF라도 뭐 구성을 하든가. 예.
민주적인 정당성도 없는 그 대법원 여기서 법을 바꿔버리는 꼴이 되거든요.
<laughs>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예, 좀 신중하게 해주시기를 촉구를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